관세음보살. 예, 국내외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먼저 어, 멸법장 진언을 세 번 외우겠습니다. 오마르느께 사바하, 오마르느께 사바하, 오마르느께 사바하. 예, 오늘은 이 사경의 공덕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 사경이라 하면 경전을 한자 한자 정성껏 쓰는 것을 사경이라 이렇게 말해요. 어, 이 경전은 법신사리라 해서 옛, 옛적부터 어, 사리의 범주에 넣어서요. 어, 보통 우리 부처님 사리는 뭐 연골사리, 즉 전신사리인 것이고, 어, 이 경전 자체가 부처님 말씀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사리라 이 말입니다. 예, 에, 이, 그래서 이 사리를 옮겨 쓰는 거니까 엄청 큰 공덕이 되는 것은 틀림없습니다. 아, 옛날부터 어, 오종 법사라 해서 다섯 종류의 법사를 얘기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아, 이 서사 사경법사입니다. 예, 우리가 대승경전에서 보여지는 오종 법사는 음, 수지법사, 수지. 경전을 수지하면 법사가 됩니다. 그 다음에 독, 읽는 법사. 경전을 읽으면 독법사, 읽는 법사. 그 다음에 송, 경전을 외우면 송법사가 되는 거죠. 송법사. 또 경전을 해설하면 해설법사지요. 그 다음에 이제 아울러서 어, 경전을 에, 사경, 옛날에는 서사라는 말을 썼어요. 서사. 음, 사진 베끼듯이 썼다 이거죠. 예, 그걸 요즘 표현을 하면 사경입니다. 사경하면 그것도 훌륭한 법사입니다. 그래서 이 다섯 종류를 오종 법사라 했고, 이 오종 법사의 공덕은 크다 이렇게 말합니다. 예, 옛날에는 이 사경을 이 종려나무 껍질로 해서 이 폐엽경이라 해서 그 폐엽경으로 많이 이제 예, 예, 쓰고 유통을 했고요. 어, 그 다음에 그 이후로 어, 뭐 감지, 뭐 한지 이런 예, 염색 종이 또는 염색되지 않은 종이의 사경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종이에 쓰는 재료에 따라서도 어, 이제 먹으로 쓰면은 이제 묵서가 되는 거고요. 금으로 쓰면은 금리 사경이 되는 것이고, 어, 뭐 은으로 쓰면 은리 사경이 되고, 또 어떤 스님들은 자기 피를 뽑아서 쓴 수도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뭐 이제 혈사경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죠.
예, 예, 제 뒤에 보이는 병풍처럼 이렇게 이제 세워놨죠. 병풍입니다. 예, 이건 제가 아, 무문관 삼 년 완전 폐문 생활을 할 때, 예, 제가 하루에 한 시간 정도는 꼭 이 사경을 했습니다. 아, 그 처음에는 작은 종이에다가 한자 한자 사경을 하다가, 아, 후일에는 예, 큰 종이에다가 이제 이걸 쓰기 시작했죠. 어, 저기 이제 열두 개로 이루어진 열두 폭 병풍인데, 예, 저 이제 하루에 시간 나는 대로 한 시간씩 써서 저걸 저렇게 완성한 것이죠. 예, 그래서, 어, 이 사경은 뭐 이제 참선하고 또 기도 명상하는 스님들도, 어, 저 사경을 아주 좋아합니다. 예, 사경은, 아, 음, 그냥 베껴서는 그런 행위가 아니라, 아, 부처님 가르침을 되새기면서, 어, 또 다른 삼매에 드는, 음, 그래서 법신, 법신사리를 직접 챙겨나가는 하나의 수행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예, 예, 그래서 이, 예, 사경 수행의 공덕에 대해서는 많은 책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예, 제가 쓴 새로운 불교 공부 이 학원에 보니까 이런 얘기가 나와 있, 있습니다. 제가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경의 공덕이 탑을 조성하는 것보다 수승하다 그랬어요. 예, 도행반야경에 나오는 말씀이고, 음, 또 만약 어떤 사람이 경전을 사경수지 해설하면 대원을 성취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법화경에 나오는 말씀이고, 또 무수한 세월 동안 물질로 보시한 공덕보다 경전을 사경수지 독송하여 다른 이를 위해서 해설한 공덕이 수승하다. 예, 금강경의 지경공덕분에서 하신 말씀입니다. 예, 그래서 이러한 공덕들을 제 나름대로 다시 정리를 했는데, 예, 전부 한 일곱 가지로 어, 제가 요약을 했습니다. 모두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삼매에 들기 쉽다. 삼매에 들기 쉽다. 둘, 두 번째입니다. 수마 즉 잠을 쫓을 수 있다. 수마 즉 잠을 쫓을 수 있다. 세 번째는 경전 말씀을 깊이 음미할 수 있다. 경전 말씀을 깊이 음미할 수 있다. 네 번째는 사경한 경전을 다른 이에게 선물할 수 있다. 사경한 경전을 다른 이에게 선물할 수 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마음 공부한 흔적을 남길 수 있다. 마음 공부한 흔적을 남길 수 있다. 여섯 번째는 부처님의 법신사리를 자기 것화함으로써 큰 가피를 입는다. 부처님의 법신사리를 직접 자기 것화하면서 함으로 큰 가피를 입는다 그랬고, 예, 일곱 번째는 밝은 지혜를 얻을 수 있다. 예, 모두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밝은 지혜를 얻을 수 있다. 예, 그래서 이 사경 수행의 공덕은 아주 큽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사경은 어떤 절차에 의해서 해야 되는가, 예, 그렇게 묻는 분들이 들어있어요. 예, 물론 이제 첫 번째는 목욕 재개하든지 아니면 뭐 세수 세면이라도 하고 양치질이라도 하고 또는 뭐 손이라도 깨끗하게 씻고 옷차림을 단정히 해서 어, 이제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두 번째는 음, 경상, 경상이 있다면 예, 경상을 준비하고 또 좌복도 좀 준비하고 해서 어, 그 위에 가지런히 잘 사경할 모본 책과 그리고 예, 사경한 용지 또는 노트 종이를 옆에 잘 갖다 두셔야 되고요. 예, 그리고 또 예, 잠시 예, 입정하셔야 돼요. 잠시 마음을 가다듬고 어, 조용히 참선 잠시 입정하시고 어, 그 다음에는 그날 자기가 사경할 경전을 한번 예, 읽는 것이 좋습니다. 내가 다라니를 사경하고 싶다면 신묘장구 대다라니 한번 예, 독송해라 이거죠. 반야심경 사경하고 싶다면 반야심경 한번 독송하고, 법성게 한다면 법성게 한번 독송하고, 어, 예, 금강경을 내가 아, 한 오 분까지 내가 금강경이 전체 삼십이 분까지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내가 오 분까지 또는 십 분까지 나는 음, 사경해야겠다 하면 거기까지 독송을 하고 사경에 들어가라 이 말입니다. 음. 예, 예, 물론 이제, 예, 뭐 예불 좋아하는 분들은 예불 하고, 어, 지금까지 해왔던 그 순서대로 하는 분들도 있는데, 뭐, 어, 예불 하실 분은 하시고 예불을 생략할 때는 이렇게 하라 이겁니다. 예, 그래서 아무튼 그래서, 어, 음, 자기가 할 사경, 예, 그 경전을 한번 독송한 뒤에, 예, 예, 이제 드디어 사경을 하는데 그 사이에 사경 발원문을 한번 독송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사경 발원문, 부처님 제가 이러이러한 연유로 사경을 하게 됐습니다 하고 사경을 하게 된 동기, 인연을 한번 부처님 전에 에, 이제 글로서 쓰라 이겁니다. 발원하는 거죠.
음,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예, 붓이나 또는 뭐 볼펜이나 펜을 잡고 하, 하시되 예, 한자 한자 정성껏 해야 합니다. 아, 정성껏. 예, 그래서 뭐 붓으로 쓰면은 뭐, 어, 뭐, 뭐 더 이상 큰 정성이 없을 정도로 어, 대단한 정성이 들어가는데, 예, 뭐 비록 자기가 연필로 사경을 한다 할지라도 한자 한자 정성껏 하시라 이 말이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예, 일자 일배가 사실은 원칙입니다. 어, 한자 쓰고 한 번 절하고 한자 쓰고 한 번 절하고 일자 일배지요. 어, 그런데 예, 그것이 좀 번거로울 때는 음, 자기가 아, 마음으로 약속을 해야 돼요. 나는 스물한 자 또는 백팔 자를 쓰고 절을 하겠다. 또는 백팔 번 절을 하고 스물한 번 절을 하고 내가 아, 글을 쓰겠다 하면 예, 그 글자 수만큼 예, 절을 모아서 하는 방법도 있겠습니다. 음, 만일에 에, 나는 다리도 불편하고 어, 도저히 예, 여건상 어, 절해가면서 할 수 있는 여건은 못 된다 이럴 경우에는 음, 그냥 막 조용히 앉아서 어, 가만히 앉아서 사경하시되 예, 한자 서고 어, 앉아서 반배 합장하고 어, 정성을 다하고 또 두 번째 글자도 또 그렇게 하고 세 번째 글자도 어, 합장하고 반배하고 이 말씀을 드립니다. 음, 아무튼 아주 경건한 마음으로 어, 한자 한자에 에, 심혈을 기울이셔야 됩니다. 정성껏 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이제 사경이 거의 끝나면은 어, 사경한 날짜 또 사경한 사람을 잘 적으면 돼요. 예, 그리고 또 이제 예, 기도 축원문을 이렇게 쓰는 것도 괜찮아요. 기도 축원문. 어, 뭐 이제 이 사경은 우리 가족 누구를 위해서 제가 사경합니다. 어, 우리 가족 누구가 어, 이 인연으로 하고자 하는 일이 좀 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고 기도 축원문을 작성하는 것도 좋은 일이에요. 예, 그리고 이제 예, 그 사경이 다 끝나면 음, 다시 예, 또 어, 자기가 한 경전을 에, 한번 읽는 것이 좋아요. 어, 자기가 반야심경을 사경했다면 에, 마지막에 또 반야심경 한번 어, 읽으라 이거죠. 어, 금강경을 자기가 어, 뭐 오 분까지 사경했다면 오 분까지 금강경을 예, 읽고 끝내라 이겁니다. 예, 그 맨 마지막에는 또, 어, 뭐 시간이 있다면 예, 사경회향문이라 해서 또 읽으시면 좋은데, 예, 사경회향문은 무슨 뭐 견본이 있는 것이 아니고 어, 자기가 알아서 만들어 쓰시되, 예, 제가 잠시 예, 적어놓은 사경회향문을 제가 한번 읽어 드릴 테니까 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사경공덕 수승하여 복과 지혜 자라나고 몸과 마음 굳게 가져 깨달음을 성취케 하소서. 저와 함께 모든 이웃이 보살행을 함께 닦아 이 세상 이대로 불국토 이루기를 원하옵니다. 이래 쓰시면 돼요. 음. 예. 뭐 여러 번 재생해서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 사경을 다 했다면 사경 노트가 됐든지 사경지가 됐든지 이건 어떻게 해야 하느냐? 예. 막 깨끗하게, 예, 본인이 책 서재에 보관하듯이 보관하시면 됩니다. 예, 그런 방법이 하나 있고, 두 번째는 이웃에게 예, 내가 이 경전 한 권 썼는데 야, 이걸 가지고 공부 좀 해라 하고 이웃에게 예, 경전으로 선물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예, 뭐 이제 스님들 같으면 붓글씨로 사경한 것은 이제 선물로 드리면 그걸 뭐 이제 장식용으로도 쓰고, 또 뭐 이제 병풍이나 액자로 해서 어 뭐 집에 적당한 데 또 어 장식용으로 걸어둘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예, 부처님 봉안할 때 부처님 봉안 복장으로 또는 음, 탑 속에 넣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 우리 한국불교대학 대관음사는 어, 사경하시면 예, 뭐 어디든지 다 아, 어느 도량에든지 다 이제 부처님 모실 때 넣어드리거나 또는 예, 간포도량 세계명상센터가 있는 이 간포도량에 십일 층 공덕 대탑이 아니습니까? 십일 층 공덕 대탑에 넣어드립니다. 그리고 또 야기왕 여래불 복장 속에 또 넣어드리기도 하고요. 아무튼 간에 이 부처님 사경, 경전을 사경한 것은 음, 그런 이제 탑 속에 넣거나 부처님 복장 속에 넣는다면 뭐 그것 또한 큰 영광이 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는 음, 소각하는 방법도 있겠습니다. 예, 소각을 집에서 하기가 번거로우면 예, 이 산중절인 우리 간포도량에 이쪽으로 보내시면 예, 여기서 어, 아주 날씨 좋을 때 깨끗하게 소각을 해 드립니다. 예, 그러면은 어, 경전은 주로 어떤 것을 사경하면 좋으냐 그렇게 또 예, 얘기를 하실 수가 있는데 어, 모든 경전은 다 사경하면 됩니다. 아, 아까 말씀드렸듯이 반야심경, 신묘장구 대다라니, 천수경, 뭐 법성게, 화엄경, 약찬게 뭐 다 할 수 있는데 예, 그 중에서도 어, 제가 권유해서 드리는 것은 좀 긴 경으로 가는 게 좋아요. 긴 경. 오래오래 하실 때는 예, 장경, 긴 경으로 가시되 삼 대 대승경전을 사경하시면 더욱더 큰 공덕이 되겠습니다. 삼 대 대승경전이라 하면은 금강경, 법화경, 화엄경 요 세 개의 경입니다. 어, 그래서 시간을 오래 두시고, 어, 멀리 보고 가셔야 돼요. 어, 그래서 금강경도 사경하시고 법화경도 사경하시고 예, 화엄경도 사경하신다면 뭐 더 이상 더 좋은 수행이 없겠습니다. 뭐 참선하고 진배 없는 그런 엄청난 수행이 됩니다. 예, 큰 공덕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예, 멀리 보시고 한 십 년, 이십 년 동안 나는 하루에 삼십 분이면 삼십 분 동안 하루에 한 시간이면 한 시간 동안은 내가 꼭, 어, 난 사경하는 시간을 갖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꾸준하게 계속해 가신다면 예, 큰 소득이 있고 큰 공덕이 된다 이 말입니다. 예, 그리고 또 하나는 음, 예, 이제 살아있는 사람을 위해서 사경한다면 예, 살아있는 사람에 대한 축원장을 잘 쓰시면 되고요. 혹시 돌아가신 분, 예, 영가를 위해서 사경하신다면 그 영가의 그 이름이나 뭐 이제 본 이런 걸 쓰셔서 어, 그 영가가 극락세계에 나, 나실 수 있도록 발원문을 또 그렇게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아무튼 예, 이 사경은 예, 남이 보기에도 좋습니다. 아, 정말 대단한 공부를 하네 하는 어, 뭐 그런 이미지를 이제 줄 수도 있고요. 어, 그리고 또 본인부터 성격이 아주 차분해집니다. 아, 그리고 어, 마음의 번뇌가 금방 없어지고요. 어, 그래서 이 사경은 예, 또 다른 큰 수행이 참선만큼, 그리고 보통 우리가 관음정근하는 만큼 예, 또 다른 큰 수행입니다. 예, 이 수행의 공덕을 믿으시고 꼭 한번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예, 저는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관세음보살.